식물에게 물을 주면 왜 죽을까요? 물은 생명의 근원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식물은 물 때문에 죽습니다. 똑같은 양의 물을 주는데 어떤 식물은 무성하게 자라고 어떤 식물은 시름시름 말라갑니다. 오늘은 그 이유, 과습의 진짜 원인을 파헤쳐봅니다. 식물은 물을 마시면서도 동시에 물을 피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뿌리의 호흡 때문이죠. 물은 산소를 차단하고 흙속이 젖은 채로 오래 있으면 뿌리가 숨을 쉴 수 없습니다. 과습은 단순히 물을 많이 줬다가 아닙니다. 뿌리가 산소 없이 갇히는 혐기성 환경이 되는 순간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고 뿌리 부패가 시작됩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뿌리가 물을 흡수하지 못하고 잎은 시들고 노랗게 변하며 결국 식물은 물속에서 말라 죽는 아이러니가 벌어집니다. 사막의 식물들은 물이 귀한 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놀라운 생리적 진화를 선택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사막 식물의 생존 전략 대사입니다. 낮에는 기공을 닫고 밤이 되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며 광합성 재료를 저장하죠. 이렇게 낮 동안 수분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모든 식물에게 정답은 다릅니다. 하지만 공통된 원칙은 있습니다. 첫째, 흙 겉이 마른 뒤 하루를 기다려주세요. 둘째, 물은 아침에 주고, 셋째, 통풍은 생명입니다. 화분 및 배수구는 단순한 구멍이 아니라 식물의 숨구멍입니다. 배수와 통풍이 좋아야 식물도 삽니다. 한 연구에서는 약용식물 지황을 대상으로 토양 수분이 생육과 항산화 효소 활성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실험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토양 수분이 너무 많아도 너무 적어도 광합성 효율이 떨어졌죠. 즉, 물의 양보다 중요한 건 식물이 호흡할 수 있는 여유를 주는 것입니다. 혹시 매일 물을 주고 있진 않으신가요? 식물마다, 계절마다, 빛의 양마다 갈증의 속도는 다릅니다. 관찰이 최고의 물주기입니다. 잎의 질감, 색의 변화, 흙의 촉감이 물의 타이밍을 알려줍니다. 물은 사랑이지만 과한 사랑은 때로 숨을 막히게 합니다. 조금만 천천히, 조금만 덜 주세요라고 식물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